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입니다. 6월 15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각론 가셔야죠. 저랑 같이 가셔야죠. 25년 경찰 간부 문제, 행정법에서도 급부행정, 급부행정의 공물 아주 유명하고 반드시 거의 자주 나오는 영역이니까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정인영과 함께 각론 스타트. 자, 볼게요. 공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다툼이 있는 경우 판례에 의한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공물, 이게 총론하고도 좀 관련이 있어요. 자, 급부행정 영역입니다. 아니면 자, 공물행정이라고도 하고요. 공물, 공물, 공물. 자, 공물의 종류는 자, 물론 법률에 따르면 공용물도 있고 공용물, 그다음에 관리, 기업, 이렇게 자, 어찌됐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주로 시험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서 공공용물, 아무래도 국민 일반에게 제공된, 그래서 도로, 교량, 이거는 자, 국가기관 내부에서 사용되는 그런 것들을 대상으로 하고, 어찌됐든 공공의 시설물로서 두 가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두 가지에서 나오는데, 요 두 가지 처음부터 뭐 공공용물, 공용물, 소유권 같은 자, 권한은, 이런 소유권 등의 권한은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중요하진 않죠. 그래서 사유, 공물도, 그 다음에 국유, 공물도, 그 다음에 인공, 그 다음에 자연, 다 공물이 될 수 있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대신 우리나라에서 인공곡물은 인위적으로 만든 거, 자연적으로 발생한 거, 국유, 사유 이렇게 됐는데, 자, 공물의 시작, 공물을 사용하겠다. 시작은 이거는 별도의 의사표시가 필요한 거일 때 요것만, 자연곡물만 별도의 의사표시 없어도, 의사표시가 없어도 사용이 자, 바로 시작되는 것이고, 왜냐면 아니 자연적으로 계속 사용해 왔으니까요. 의사표시를 요구하지 않는 게 일반적이다 라고 보죠. 하지만 공물의 종류는 반드시 묵시적이든 명시적이든 의사표시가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의사표시가 반드시 필요하니까요. 그 의사표시 없이 그냥 객관적 외형적 행위만으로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죠. 묵시적 의사표시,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았다. 그건 의사표시라고 보지 않아요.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았고 거기에 사용하지 않겠다는 의사표시로 볼 수 있는 사정이 추단되는 사정이 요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물의 종류는 조금 의사표시를 중시합니다. 하지만 자연공물 같은 경우는 별도의 의사표시를 요구하지 않고 공물이 시작된다. 그렇게 갖고 시작되고 종료하고, 그 다음에 공물을 시작하면 이제 사용이라는 게 일반 사용이라는 게 있고요. 일반 사용, 그 다음에 특허 사용 또는 허가 사용 이런 거 있잖아요. 일반 사용 안에는 고양된 일반 사용 이런 개념이 있어요. 고양된 또는 강화된. 그러니까 국민 일반 누구나 다 사용하는 방법이고, 고양된 강화된 그러면 뭐예요? 그 집 앞에 주차장, 그 주차장이 따로 없어요. 그러면 그 집 앞에서 물건을 내리고 실고 영업상 계속 이용해 왔다면 계속적인. 그 다음에 국민 일반 요거를 인정해 줬다면 그 사람만의 고유한 권리가 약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소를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일반 사용에 방해가 돼서는 안 돼요 라고 하는 게 바로 일반 사용, 고양된. 하지만 특허 사용, 허가 사용 중 허가 사용 같은 경우는 경찰 행정에 반하지 않느나 이렇게 얘기해요. 공공의 안전 질서에 반하지 않느나 그냥 시설물 보수 같은 거 하기 위해서는 일시 점유하는 거죠. 사용 점유. 하지만 특허 사용은 장기간, 약간 장기간 뭐 주차장으로 사용한다든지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특허 사용, 누군가의 특정한 영리 목적에 이렇게 나오면 특허 사용이죠. 이런 사용 목적, 그러니까 시작, 사용, 그 다음에 폐지, 이렇게 갖고 좀 공부를 할 적에, 자, 이거 공물을 항상 머릿속에 이렇게 해야 돼요. 공물이 뭔가, 공물의 대상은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공물의 시작, 공물의 종료. 그래서 공물이 시작됐을 때 사용은 어떻게 할지, 일반 사용, 고양대 일반 사용, 그 다음에 특허 사용, 허가 사용. 그래서 이거는 허가나 특허는 일정한 또는 일시적이나마 또는 특정한 기간 내에 영리 목적 사용에 누군가의 수익적, 그러면 특허. 하지만 경찰, 질서유지, 공공의 안녕에 방해가 안 될 때 일시적으로 도로 수리, 정비할 때는 허가 사용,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반드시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 구별할 때 이 정도. 공물의 소유권은 중요하지 않아요. 반드시 국가가 소유권, 권한이 있어야만 공물로 사용한다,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공물의 개념, 그래서 이게 국가 재정, 그러니까 국유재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법에 의해서 나와 있는 사항은 조금 조금씩 용어 정의라든지 판례, 이게 또 총론하고도 관계가 있어 갖고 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일반적인 행정재산, 일반재산 이렇게 얘기하는데, 일반재산은 사용 목적, 공익 사용 목적이 없기 때문에 사법관계로. 하지만 행정재산, 그 행정재산에 공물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공물은 행정재산, 한마디로 행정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공물의 개념은 넓어요. 왜냐면 공물이라는 게 관리 관리되고 그다음에 지금 사용되고 그게 다 공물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임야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공물에 포함돼요. 예정되거나 앞으로 사용할 그런 것들도 다 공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정 공물도 공물이에요. 하지만 나중에 국가배상법에 영조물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영조물은 지금 국민들이 이용하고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예정 공물은 공물이라 또 국가배상법상 영조물에는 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이렇게 관련돼서 조금 총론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것까지는 아니었어요. 여보세요. 옳지 않은 거. 자연공물. 그래요. 자연발생적으로 방파제, 포락지. 자, 바다 일부가 매립되어 토지로, 이걸 포락지라고 하죠. 포락지. 이걸 포락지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그래서 토지로 변경된 경우, 자, 공용 폐지 의사표시는, 이 공용 폐지 종료는요, 묵시적 의사표시가 있어야 됩니다. 묵시적 의사표시라도 있어야 돼요. 명시적. 당연히 명시적 의사표시는 더 좋고요. 묵시적으로라도 가능하다. 맞아요. 두 번째, 공용폐지에 관해서 국가의 묵시적 의사표시, 이게 있으려면 객관적인 공용폐지 의사표시가 존재하는지 여부에 대한 추단과 상관없이 아니에요. 폐지할 때는 반드시 묵시적 의사표시로 볼 수 있는 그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 오랜 기간 동안 방치했다. 그러면 나 버린 거다? 그게 아니라 그 원래 토지를 이용할 목적이 건물을 지으려고 해서 갖고 있다가 건물을 안 짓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 버린 거 아닌가? 그랬더니 그 건물을 거기가 아니라 다른 장소에 짓고 있어요. 그러면 다른 장소에 짓고 있으면 그 건물 부지로 사용하지 않겠다는 걸 충분히 알 수 있는 뭔가 사정이 존재해야죠. 그래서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았다. 이것만 갖고는 공용 폐지 의사표시, 묵시적 의사표시가 있다고 보면 안 돼요. 공물이 사실상 본래 용도에 사용되고 있지 않거나 행정주체 점유를 상실했다는 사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 이거 공용 폐지 의사표시에 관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행정재산이 일반 재산으로 갈 때 공용 폐지라는 의사표시가 묵시적으로도 있어야 된다 해서 총론하고도 관련돼서 나올 수 있어요. 3번 국유 하천부지는 자연상태 그대로 공공용으로 제공될 수 있는 실체를 갖추고 있는 자연공물로 별도의 공용개시 행위가 없더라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자연공물에 관해서는 별도의 공용개시 행위, 의사표시 이런 것들은 필요하지 않다라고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러니까 학설은 의사표시까지 필요 없는데 그 다음에 판례는 공용개시 행위가 없더라도 행정재산으로 사용된다고 본다. 이렇게까지. 자, 네 번째, 공물의 인접주민이라 할지라도 공물은 원래 공공시설물로서 국민 일반 누구나 다 동일하게 이용되고 사용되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해당 공물을 사용하고 있지 않다면 그래요. 근데 그걸 강화된 인접주민들만 고양된 그러려면 계속 사용되고 국민 일반 인정까지 해줘야 돼요. 그러면 사용하고 있지 않다면 공물 인접주민이라는 사정만으로 공물에 대한 고양된 일반 사용권이 인정될 수 없다. 맞죠? 이 강화된 일반 사용을 인정하려면 계속적인 사용과 지금 현재 사용되고 일반 국민도 그거 납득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요. 또 반드시 일반 사용에 방해가 되는 방식으로 또 강화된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차량도 통과하고 일시적으로 잠깐 그 앞에서 물건을 내리고 싣고 하는 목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만큼은 다른 사람들이 그 차 거기 서 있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정답이 2번이었어요. 이게 총론하고 또 같게 행정재산, 일반재산, 그래서 공법 사법관계 논의할 때도 잠깐 잠깐 나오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랑 같이 하셨는데요. 내일부터는 또 행정법 총론 같이 보셔야죠. 자, 간단간단하게 정리하면서 문제도 같이 가는 정인원과 함께하는 행정법이었습니다.